어느 집에 부모가 돌아가시고 형제간의 유산 문제 때문에 갈등을 일으키는 그런 형제가 있었습니다. 아마 형이 자기 욕심을 너무 내는 것 같아서 동생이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예수님, 형에게 좀 말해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십시오. 이런 청을 했는데 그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한 부자가 있었는데 그해 농사를 잘 지어서 얼마나 풍년이 들었는지 정말 그 소출이 넘치도록 많았습니다. 이 농부가 얼마나 신이 났겠어요. 그래서 그 걷어들인 소출을 창고에 들이려고 하는데 기존에 있는 창고는 너무 작았습니다. 그래서 그 창고를 다 헐어버리고 큰 창고로 다시 지었습니다. 거기에 걷어들인 모든 곡식들을 가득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흐뭇하게 그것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내가 여러 해 동안 쓸 것을 이렇게 저장해 두었으니 이제부터는 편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기며 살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어리석은 자야, 내가 네 영혼을 오늘 밤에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준비한 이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비유의 말씀이었습니다. 많은 것을 걷어들이고 창고에 모아놓고 이제는 먹고 즐기자고 말하는 그 농부를 어리석은 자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기 영혼에 대해서 단지 세상에서 먹고 살 것에만 관심을 두고 거기에 집착하고 욕심을 부리는 그런 삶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를 깨우쳐주고 있는 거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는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세 종류로 나누면 그렇습니다. 오직 이 육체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 사는 동안 잘 먹고 잘 살 것인가 라는 1차원적인 삶에 집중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잘 먹고 잘 살아야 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가 주 관심입니다. 여기에 집중하다 보니 이것을 충족시킬 수 있는 것은 돈입니다. 그래서 재물이 우선순위가 됩니다. 어느새 재물이 우상이 됩니다. 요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대는 점점 물질 만능의 세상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희망과 꿈을 펼쳐갈 어린 아이들에게 미래의 꿈을 적어보라고 하면 옛날과는 많이 다르다고 합니다.
지금은 대부분이 돈을 많이 버는, 돈 많이 버는 사람, 거의 돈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각 사회 전반에 이런 어떤 물질이 우선이 되는 이런 것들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 어리석은 부자처럼 많이 벌어들여서 편히 먹고 살면서 즐기며 사는, 이렇게 육체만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1차원적인 삶이라고 말한다면 2차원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저 내 육신이 잘 먹고 잘 사는 데 만족하지 않습니다. 정신적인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무엇을 내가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는가? 나는 무엇에 가치를 두고 살고 있는가? 그래서 조금 고생하고 힘들다 하더라도 정신적으로 가치가 있는 것, 내가 보람 있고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몰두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저 높은 산을 정복하는 사람들을 보면 왜 먹고 저렇게 위험한 일을 할까, 그런 생각을 저도 가끔씩 해봅니다. 삶과 죽음이 정말 오고 가는 그런 이 에베레스트 산 정복 같은 것은 얼마나 위험합니까? 그런데도 그 산을 정복하는데 의미를 둡니다. 그래서 높은 산 하나를 정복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산을 정복하고 이렇게 높은 산을 정복해 나가는 것이 그 사람이 살아가는 어떤 삶의 가치입니다. 그것이 자기가 정신적으로 그것을 귀하게 생각합니다. 의미를 두고 살아갑니다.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것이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답답한 것 같은데 산속에서도 자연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그것을 행복하게 여기는 거죠. 어떤 사람은 사상적으로 굉장히 그 사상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지키며 살아야 된다. 그래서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독재와 항거하고 그걸 지키기 위해서는 자기 목숨도 내어놓을 만큼 그렇게 거기에 자기의 인생을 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게 다 정신적인 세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가 하면 영혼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3차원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크리스찬들입니다. 구원에 대한 관심, 영생에 대한 그런 깊은 관심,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궁금하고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을 귀하게 여기는, 가치 있게 여기는 사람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우리의 마지막 가는 곳은 어딜까? 이 사람들은 이 땅만 바라보며 살지를 않습니다. 하늘을 쳐다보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의 소망보다도 하늘의 소망을 가치 있게 여깁니다. 육체나 정신 세계를 넘어서 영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영적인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누구인지 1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이 사람은 바리새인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은 굉장히 나쁜 이미지로 등장합니다. 그래서 바리새인 하면 다 나쁜 사람들이고 서기관 하면 다 나쁜 사람처럼 생각하지만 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당시에 이 바리새인들은 유대 사회의 아주 경건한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남들이 하지 못하는 그 율법을 잘 지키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철저히 율법을 살면서 사는 일반 사람들과는 정말 구별된 그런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입니다. 거기다가 10절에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말하죠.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것을 모르느냐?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이라고 하는 거 보면 아마 니고데모는 랍비이기도 했습니다. 랍비는 당시에 가장 지식을 갖춘 그런 최고의 지성을 갖춘 사람들입니다. 그야말로 율법을 가르치는 선생님 가운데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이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바로 산헤드린 공회원이라는 말입니다. 지도자 가운데서도 가장 명예를 가지고 있는 지도자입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뭐 똑같을 수는 없지만 국회의원, 당시에 이 이스라엘은 70여 명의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가지고 있는 명예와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명예요, 최고의 권력입니다. 이들에게는 특별히 최고 재판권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니고데모는 훗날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할 만큼 몰약과 향료를 100근이나 준비했다고 그랬어요. 이 100근이면 당시에 왕들의 제사, 장사를 치르는 정도의 양이라고 합니다. 가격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한 그런 가격입니다. 그러면 니고데모는 부자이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이 니고데모는 한 사람이 다 갖출 수 없는 여러 가지 지성과 명예와 어떤 권세와 부 다 갖췄습니다.
이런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자신이 남을 가르치는 랍비지만 그러나 겸손하게 예수님을 찾아와서 평소에 가지고 있던 궁금증들, 그리고 관심을 두고 있던 영적인 문제들, 이런 것을 배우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람을 겸손하지 못하게 하는 세 가지 요인에 대해서 제가 조그만 아티클에서, 이 글에서 보았는데요. 그렇게 써놨어요. 첫 번째는 많이 아는 것. 아는 것이 많은 사람은 겸손하기가 어렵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많기 때문에 그 지식이 언제나 모든 것의 척도가 됩니다. 배우려는 자세가 없습니다. 내가 많이 안다는 것 때문에 그저 가르치려고만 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의 수준을 가지고 거기에 모든 걸 맞추려고 하기 때문에 겸손하지를 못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가진 것이 많을 때, 가진 재물이 많거나, 여러분, 아는 것이 많을 때도 그렇지만 가진 재산이 많으면 그것 때문에 낮아지기가 어렵습니다. 그것을 기대합니다. 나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는 재산이 있으니까. 가진 것을 은근히 자랑하고 싶어하고 은근히 우쭐대고 또 남을 무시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겸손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세 번째는 높은 명예와 권력을 가졌을 때, 이 높은 명예로 인해서 사람이 교만해집니다. 그래서 이 명예를 얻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명예를 얻고 나면, 권력을 얻고 나면 태도가 돌변합니다. 목이 뻣뻣해지고 어깨에 힘이 들어갑니다. 겸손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이렇게 아는 것이 많고 가진 게 많고 명예와 권력이 있으면 교만해지기는 쉽지만 겸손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는 것이 많은데도 겸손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진 것이 많은데도 겸손하고, 명예를 가지고 있고 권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겸손한 사람, 이런 사람이야말로 정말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니고데모는 아는 게 많고 가진 게 많고 높은 명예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교만하기 쉬운 사람인데 이런 사람이 겸손하게 예수님께 배우려고 합니다. 영적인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찾아왔습니다. 2절에 보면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생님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하늘의 비밀을 가르칠 수 있는 분입니다, 이런 말이죠. 거기다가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을 보고 단순히 그 표적에서 나타난 놀라운 것만 보지 않고 저런 표적을 행할 수 있는 분이라면 분명히 하나님이 함께하는 분이다 라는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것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예수님의 표적을 보았어도 1차원적인 생각 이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병을 고치는 예수님의 능력을 보았을 때, 아, 저분이 병 고치는 능력이 있구나. 나도 저분에게 병 고침을 받아서 지금까지 고통받으며 살았던 내 팔자를 좀 고치고 나도 좀 건강하게 살아봐야 되겠다. 여기까지는 생각하지만 그 이상을 생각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표적을 보면서 야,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 있을까? 지금 같으면 세상에 이런 일이 거기에 출연하면 최고 인기겠구나. 아마 초능력자나 또는 세계 최고의 어떤 마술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단지 그저 이 세상의 것으로만 생각하는 거죠. 니고데모는 율법을 지키며 사는 바리새인이었지만 그 율법으로는 채울 수 없는 영적인 목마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영생은 어떻게 얻는 것일까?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영적 관심이 참 많았습니다. 평소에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러다가 니고데모가 마음의 결단을 하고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했던 2절 말씀을 보면 그 말에 질문형이 없습니다. 이건 뭡니까? 저건 뭡니까? 이렇게 묻는 질문형이 아니라 나는 이런 줄 알았습니다. 이렇습니다. 라고 서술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말 속에 있는 것을 깊이 살펴보면 니고데모가 지금 엄청난 궁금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의 그 마음을 간파하셨습니다. 또 니고데모가 무엇을 궁금해하고 있는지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니고데모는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얘기하는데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거듭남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열쇠는 거듭남에 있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니고데모는 아직 이 거듭남이라고 하는 의미를 잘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영적 무지를 그는 체면이나 아니면 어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존심으로 그것을 포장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이 거듭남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 예수님께 묻습니다. 4절에 보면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니까? 거듭난다고요? 다시 난다고요? 사람이 어떻게 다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다시 또 나올 수 있겠습니까? 육체의 재탄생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 도무지 이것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거듭나야 한다는 것은 육체의 문제가 아닙니다. 영혼의 문제입니다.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육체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생을 얻는 영혼에 초점을 맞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영적으로 거듭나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5절 6절에 보면 예수님 대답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여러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안 된다. 물은 세례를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세례가 거듭남의 조건이다라는 이런 말은 아닙니다. 과거에 어떤 분이 아주 고민스럽게 상담을 요청해 왔습니다. 목사님, 제가 세례를 받기는 받은 것 같은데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가 정확히 알지를 못하겠습니다. 불안합니다. 그래서 이 세례 안 받으면 구원받지 못할 것 같고, 그래서 다시 세례를 좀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세례를 받았다고 구원을 받고 세례를 받지 않았다고 구원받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그 세례의 의미는 본래 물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옵니다. 근데 그걸 약식으로 물을 그냥 머리에 얹습니다. 그 의미는 뭐냐면 물속에 들어갔다 나온 것처럼 물에 들어갔다 나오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살아왔던 죄인으로 살아왔던 나의 옛사람은 이제 죽었고 이게 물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나는 새롭게 거듭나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거듭났습니다 라는 의식이 세례인 것입니다. 세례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세례를 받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입니다. 그러면 세례를 줍니다. 그러나 더 근본적으로 들어가 보면 그 거듭남의 핵심에는 성령이 있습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도, 그래서 깨닫고 회개하는 것도, 구원받는 것도 성령의 감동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감화 없이 내가 죄인임을 깨닫지 못합니다. 회개하지 못합니다. 이런 성령의 감동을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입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고 역사하는 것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불같이 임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바람같이 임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비둘기같이 온화하게 임하기도 합니다. 분명히 성령이 우리를 깨우치고 우리를 감화시켜서 예수님을 구주로 알아보게 합니다. 믿게 됩니다. 많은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성경을 읽다가 감동을 받습니다. 또 설교를 듣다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눈물을 흘리며 구원을 받습니다. 이런저런 여러 가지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어떻게 성령이 임했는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건 성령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 성찬식을 할 때, 세례를 받을 때, 안수기도 할 때 성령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청주 월드비전 본부장에게 책을 한 권 선물을 받았어요. 뭐냐면 개그우먼으로 알려진 조혜련 씨가 쓴 반전의 하나님, 그런 책입니다. 그냥 쉽게 쉽게 읽을 수 있어서 금방 다 읽었어요. 그 44년 동안을 하나님을 무시하고 살았고 또 부인하고 살았고 기독교에 대해서 비난했다는 것입니다. 그 45살이 되던 해에 처음으로 남편의 권유로 교회를 나갔다는 겁니다. 모든 게 낯설고 어색했다는 거예요. 그날 불렀던 찬송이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나는 알 수 없도다. 이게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는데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주님이 누구신데 내 형편을 아는가. 그런데 왠지 모르는 눈물이 그렇게 흘렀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날 설교 본문은 출애굽기였는데 출애굽기는 또 뭔가. 그래서 남편을 툭툭 치면서 조용히 물었답니다. 여보, 출애가 뭔데 굽는 거야? 그랬더니 남편이 웃음을 참느라고 애를 쓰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게 교회를 가서 예배를 드리고 했는데 이렇게 교회 출석한 지 한 3개월쯤 되었을 때 남편과 영접 기도를 하자고 그래서 영접 기도를 합니다. 아멘 하라 그러는데 아멘이 안 나오더랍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읽으면서 거기에 자기 이름을 대입해가지고 들려주면서 하나님이 조엘에는 이렇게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렇게 반복하는데 갑자기 가슴이 뜨거워지고 크게 믿어지고, 그래서 네라고 대답을 해요. 믿으면 네 하라고 하는 말에 네라고 소리를 질렀다. 그러면서 속으로부터 너무나 어떤 뜨거운 감동과 감화, 남편을 끌어안고 그날 그렇게 울면서 밤늦은 시간에 영접 기도를 하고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주님과의 첫사랑이 있었다는 간증을 거기 썼습니다. 성령의 감화가 있었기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성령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성령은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습니다. 움직이고 있습니다. 8절에 보면 바람이 임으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그러하니라. 성령이 나를 어떻게 만져주셨는지, 성령이 내 마음을 어떻게 움직였는지 우리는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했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이 모든 꽃잎이 흔들려도 우리는 그 바람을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이 꽃잎이 흔들리는 걸 보면 바람이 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는 것 신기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한 번도 보지도 못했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나를 위해 못 박혔다는 것이 믿어진다는 것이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한 것입니다. 거듭남의 은총에는 성령의 감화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죄사함받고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기 때문이요, 성령께서 우리를 감화시켜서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인 줄을 믿게 하고 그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무엇에 관심을 쏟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관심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지며 살아가십시다. 세상을 살아가기는 참 고되고 힘든 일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은총을 베풀어 주신, 거듭남의 은총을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항상 그 은혜에 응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